캠핑테이블 베스트 쓰리 캠핑테이블 삼 종 비교로 완벽한 선택하기. 구독자 여러분, 캠핑의 로망을 현실로 만들어줄 Hispeed 캠핑 접이식 IGT 목재 테이블을 소개해드립니다. 캠핑 시 요리, 식사, 휴식용 테이블을 따로 챙기느라 짐이 많고 좁은 텐트 안에서 수납과 배치에 어려움을 겪으셨을 텐데요. 이 모든 불편함을 하이스피드가 해결해드립니다. 번거로움 없는 캠핑, 이제 하이스피드와 함께라면 가능합니다. Hispeed 캠핑 접이식 IGT 목재 테이블은 여러분의 모든 캠핑 활동을 단 하나의 시스템으로 통합합니다. 견고하고 감성적인 목재 디자인은 어떤 캠핑 환경에도 완벽하게 어울리며 혁신적인 접이식 설계로 휴대 및 설치, 해체가 놀랍도록 쉽습니다. 이 테이블은 단순한 식사 공간을 넘어섭니다. IGT 시스템을 활용해 가스 스토브를 장착, 현장에서 맛있는 요리를 즉석에서 즐길 수 있습니다. 바비큐 그릴 모듈로 업그레이드하면 뜨거운 그릴 요리까지 가능하죠. 아침 식사 준비부터 커피 한 잔의 여유, 밤에는 친구들과의 아늑한 대화 공간까지 하이스피드는 캠핑의 모든 순간에 완벽하게 녹아듭니다. Hispeed 하나로 요리, 식사, 휴식, 모든 순간을 완벽하게 즐겨보세요. 더 이상 여러 장비로 짐을 늘릴 필요 없이 Hispeed 캠핑 접이식 IGT 목재 테이블 하나면 충분합니다. 하이스피드로 당신의 캠핑을 한 차원 업그레이드하고 짐 걱정 없이 오직 캠핑의 즐거움에만 집중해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아웃도어 활동의 판도를 바꿀 만한 제품이 드디어 등장했습니다. 자유롭게 변신하는 나만의 키친, 상상해 보셨나요? 캠핑, 비비큐, 피크닉 등 다양한 아웃도어 활동에서 매번 다른 테이블을 챙기느라 번거로우셨죠? 좁은 공간에서 요리하고 식사하는 불편함도 이제는 익숙하실 겁니다. 다양한 활동에 맞춰 자유롭게 확장되는 테이블이 필요하셨을 텐데요. 이 모든 불편함을 한 번에 해결해줄 완벽한 솔루션, 바로 IGT 쓰리 유닛 휴대용 알루미늄 합금 테이블입니다. 이제 더 이상 활동마다 테이블 선택으로 고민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이 혁신적인 IGT 테이블은 세 개의 유닛으로 구성되어 비비큐 그릴부터 버너, 싱크대까지 원하는 대로 조합하고 확장할 수 있습니다. 좁은 공간에서도 넉넉하게 요리하고 식사할 수 있도록 자유자재로 변형이 가능하죠. 견고하면서도 가벼운 알루미늄 합금 재질로 제작되어 뛰어난 내구성과 휴대성을 자랑하며 접이식 분리형 디자인 덕분에 설치와 해체도 매우 간편합니다. 캠핑, 피크닉, 낚시 등 어떤 아웃도어 활동에서도 나만의 완벽한 키친을 완성하실 수 있습니다. 복잡함은 줄이고 아웃도어의 즐거움은 극대화시켜줄 트라이호미의 IGT 쓰리 유닛 테이블로 여러분의 아웃도어 라이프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제 아웃도어 활동의 모든 순간을 IGT 쓰리 유닛 테이블과 함께 자유롭고 편리하게 즐겨보세요. 분명 만족하실 겁니다.
여러분, 캠핑 가서 요리할 때마다 좁은 공간 때문에 불편하셨죠? 재료와 도구들이 뒤섞여 정신없고 마땅한 조리 공간이 없어 아쉬웠던 경험 다들 있으실 겁니다. 이제 그런 스트레스는 잊으셔도 좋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엑스엠에스제이의 접이식 캠핑 테이블, 바로 이 IGT 시스템이 여러분의 야외 주방을 완전히 바꿔놓을 겁니다. 이 IGT 모바일 키친은 분리형 패널과 조절 가능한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버너, 그리들, 수납함 등 다양한 IGT 유닛을 자유롭게 조합해서 그야말로 나만의 완벽한 조리 공간을 만들 수 있습니다. 알루미늄 합금 소재로 가볍고 튼튼한 건 물론 접이식 설계 덕분에 휴대가 간편해 어디든 여러분의 모바일 주방을 손쉽게 펼칠 수 있죠. 바비큐 테이블로도 활용 가능해서 어떤 요리든 문제없이 소화해냅니다. 현대적인 미니멀리스트 디자인으로 감성까지 더한 이 테이블 하나면 캠핑 요리의 모든 불편함을 해결하고 완벽한 야외 미식 경험을 즐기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제 엑스엠에스제이 접이식 캠핑 테이블 아이지티로 당신의 캠핑을 완벽한 IGT 모바일 키친으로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해보세요. 정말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